내 꿈이 은퇴하고 전원주택 살아보는 게 소원인데.
난 고생하면서 집 관리하는 거 자신 없어 갈 테면 혼자 가세요.
여기서 평생 살 거야. 난 안 움직여.
아내의 그 말이 가슴을 깊게 찔렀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저는 요즘 아파트 천장이 저를 짓누르는 느낌입니다. 평생 일만 하고 애 키우고 책임지고 정작 제 꿈은 한 번도 꺼내지 못했는데 이제 마지막으로 딱 한 번만 나답게 살 수 있는 시간을 만들고 싶었어요. 그게 바로 전원주택입니다. 아내에게 조심스럽게 말했죠. 여보, 우리 이제 좀 자연으로 가자. 시골에서 살면 얼마나 좋아. 그런데 아내가 바로 말하더군요.
당신만 좋지. 난 불편해. 난 못 내려가.
그 말에 마음이 확 식었습니다. 정말 그동안 제가 원하는 삶은 단 한 줄의 여지도 없었나? 그런 생각까지 들었어요. 퇴직하고 며칠 지나지 않아 느꼈습니다. 나는 이제 누군가의 가장도 아니고 직장에서도 불리는 이름이 없어졌구나. 그 순간 새로운 삶을 설계하지 않으면 안 되겠다. 이 생각이 들었죠. 그러다 어느 날 지인이 전원주택으로 이사한 사진을 보여줬습니다. 잔디밭, 텃밭, 햇살. 그걸 보는 순간 가슴이 뛰었어요. 그래, 나도 저렇게 살아보고 싶다. 그날 집에 와서 아내에게 말했죠. 여보, 우리도 저런 데서 살아보자. 그러자 아내가 차갑게 말했습니다.
그 꿈은 당신 혼자 꾸면 안 돼?
가슴이 턱 막혔습니다. 며칠 뒤 실제로 전원주택 단지를 보러 갔습니다. 너무 좋더군요. 바람도 다르고 공기도 다르고. 저는 감탄하며 말했습니다. 여보, 여기서 살면 마음병도 낫겠다. 당신도 살짝 미소 짓잖아. 그런데 아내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난 웃은 게 아니야. 그냥 예쁘다고 한 거지. 사는 건 다른 문제야. 난 안 가.
저도 참았습니다. 하지만 속에서 울컥하며 말이 나오더군요. 여보, 평생 당신 말대로 살았어. 이번엔 내 꿈 좀 들어주면 안 돼? 아내는 눈을 치켜세우며 대답했어요.
당신 꿈이 왜 내 희생 위에서 이루어져야 돼? 난 늙어서까지 고생하기 싫어.
그 순간 우리 사이에 있던 얇은 선이 툭 하고 끊어지는 느낌이었습니다. 저는 이제 묻고 싶습니다. 제가 전원주택을 원하는 게 그렇게 이기적인가요? 평생 가족 위해 살았고 아파트 대출 갚느라 허리 휘고 퇴직금도 가족에게 다 썼습니다. 이제 남은 시간은 제 시간이라고 생각했는데 아내는 말하더군요.
당신 시간 그게 어디 따로 있어?
저는 그냥 평생 미뤄둔 제 꿈을 이제라도 한번 꺼내보고 싶었어요. 아내가 싫다면 억지로 끌고 갈 마음은 없습니다. 하지만 아내의 반대가 너무 날카롭게 돌아오는 걸 보면서 저는 도대체 언제까지 가족의 그림자 안에서만 살아야 하나? 그런 질문이 자꾸만 생깁니다. 제가 너무 큰 걸 바라는 걸까요? 저도 한 번은 제 인생을 살아보고 싶은데요.
남편이 갑자기 말했습니다.
여보, 우리 전원주택 가자. 여기 답답해 죽겠다.
그 말을 듣자마자 제 속에서 무언가 확 치밀어 올랐습니다. 전원주택 로망? 그 로망 뒤에 있는 노동을 아는 사람만 이 말의 무게를 압니다. 저는 남편에게 말했습니다. 정말 전원주택이 좋아서 가자는 거야? 아니면 당신 심심해서 가자는 거야? 남편이 움찔하더군요. 전원주택은요, 예쁘게 보이는 사진 뒤에 풀 뽑기, 벌레 잡기, 겨울물 동파, 습기, 난방비, 지옥이 있습니다. 저는 불쑥 말했죠. 당신은 잔디만 보고 좋다 그러지만 그 잔디는 누가 깎을 건데? 남편은 말합니다.
나도 할 거야. 걱정 마.
그런데 저는 압니다. 평생 집안일은 제가 했고 고생은 결국 제 몫이 되어 왔습니다. 저는 지금 살고 있는 아파트가 편합니다. 병원 가깝고 시장 가깝고 친구들도 다 여기에 있어요. 제가 왜 익숙한 삶을 버리고 불편한 곳으로 가야 하나요? 어느 날 남편이 전원주택 사진을 들고 와서 말했습니다.
여보, 여기 봐. 어때? 너무 좋지?
저는 그 자리에서 말했습니다. 좋아 보이네. 근데 우리 둘이 살기엔 너무 현실적이지 않아. 남편은 실망하더군요. 하지만 저는 정말 두렵습니다. 나이 들어서 불편한 곳으로 옮기는 건 용기 아니라 리스크예요. 제 친구 부부가 전원주택으로 갔습니다.
예쁘게 지어놓고 행복해하더군요. 그런데 일 년 뒤 도시에 다시 돌아왔습니다. 이유는 단 한 줄이었습니다. 힘들어 죽겠다. 남편은 벌레 보고 소리 지르고 아내는 풀 뽑다가 허리 나가고 눈 오면 길이 얼고 쓰레기 버리러 백 미터를 걸어가야 하고. 저는 그 이야기를 들으며 생각했습니다. 우린 지금이 딱 좋은데 굳이 왜? 남편에게 솔직히 말했죠. 여보, 전원주택은 당신의 마지막 로망일 수 있어. 근데 그 로망을 지키기 위해 내 노년이 무너지는 건 싫어. 남편이 말합니다.
내 인생 좀 살면 안 돼?
저도 말했습니다. 나도 인생 있어. 내 인생 왜 당신 꿈 뒤에 붙어야 돼? 그 말이 너무 세다고요? 그동안 참아온 제 마음을 한 번도 묻지 않았던 사람이 남편이었어요. 저는 그냥 편안하게 살고 싶습니다. 평생 고생했고 아이 키우고 남편 뒷바라지하고 저도 이제야 제자리를 찾았는데 갑자기 낯선 곳으로 가자니 그게 너무 두렵습니다. 제가 정말 이기적인가요? 아니면 정말 현실적인 건가요? 남편은 전원주택을 꿈이라고 말하지만 저는 그 꿈 뒤에서 또 하루 종일 땀 흘리는 제 모습을 보게 됩니다. 저도 이제 편하게 살고 싶어요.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지지하시나요? 전원주택으로 떠나고 싶은 남편의 마음인가요? 익숙한 삶을 지키고 싶은 아내의 마음인가요? 댓글에 의견을 남겨주세요. 당신의 한마디가 이 부부의 다음 선택을 바꿀지도 모릅니다.